자, 매일 장중에 살펴보는 에이치엘비 그룹주입니다. 오늘도 좋죠? 오늘도 상황이 좋고, 추세는 오늘이 금요일이죠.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주봉의 종가가 상당히 중요한데, 물론 이따 종가 끝나고 살펴드리겠지만, 지금 시간이 12시 전이 11시 40분인데, 아직 요 변곡점 근처에 있죠. 자, 요거 못 들어주면 조정이 들어올 수 있지만, 항상 조정 들어오면, 아, 들어올 때도 됐구나. 예전에, 2만, 이렇게, 이때 29,000원, 3만원이라고 치면 3만원에서 100% 올라왔으니까 조정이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겠구나. 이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조정 들어왔다고 막 이해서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뭐 나눠지 잘못됐나? 나노코박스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100%가 올라왔으니 당연히 가격 이런 게 조정이 들어올 수도 있거나 안 들어오면 더 thank you죠. 안 들어오고 그냥 날아가주면 우리에겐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편하고, 제가 예전에 물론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 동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블랙록에 관해서 한번 살펴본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죠? 블랙록펀드가 예전에 에이치엘비 지분을 취득했죠. 또 블랙록펀드가 샀으니 무조건 올라가겠네, 이게 아니죠. 바로 블랙록의 손절이 있죠. 헬릭스미스 지분 479억도 정리하는 손절도 있고, 예전에 이 에이치엘비가 바로 블랙록펀드의 이 주요 주주 등극 소식에 급등한 적이 있어요. 자, 그리고 세계 최대 운용사 블랙록 카카오 지분 5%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요새 카카오 안 좋죠. 제가 매일 시장 정리도 살펴드리는데, 근데 아직 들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왜 그리냐면, 보통 어떤 주식이 상승을 할 때 예전에 한번 요렇게 상한가 근처까지 상승을 해요. 대량 거래를 땅 싣습니다. 자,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큰 상승을 해요. 이때 왜 올라가냐면 어떤 기대감, 이 주식이 갖고 있는 가치, 자, 이런 것 때문에 올라가는데, 요 올라간 다음에 이 기대감하고 가치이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나 가치가 어떻게 될지 모르죠. 자, 그렇게 핑계를 댈 수도 있죠. 세력들은 어쨌거나 이 주식을 떨어뜨립니다. 모든 주식은 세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쨌거나. 자, 그럼 주식이 떨어지고 가격 조정이라는 게 들어오고 기간 조정이라는 걸 하게 돼요. 그죠? 근데 여기서 또 날아가요. 이렇게. 자, 또 날아가는 이유는 뭐냐면, 요렇게 기대감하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거드리면, 예전에 이렇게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 이렇게 조정을 거치고 다시 또 날아갈 때는 예전에는 기대감, 그리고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에 대한 걸로 올라가서 올라갔다가 이제 조금 지지부진하고 다시 올라간다면 이 기대감하고 가치가 바로 현실화가 되는 거죠. 어라, 이런 기대감이 있어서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진짜인데 저거? 야, 우리가 저렇게 생각해, 저 진짜로 저렇게 되는데? 나노코박스 실패할 줄 성공하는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걸 알고 있는 세력들은 벌써 여기서 매집을 해놓고, 자, 이렇게 눌러놓고 매집하죠. 자, 그래 놓고 저 말이 맞아. 저렇게 되게 돼 있어. 급등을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예전에 살펴봤던 뉴스를 꾸준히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예전에 뉴스를 보고 이거 잊어버리죠.
예전에 도대체 이 친구가 왜 올라간지 까먹고 있다가 한참 시간이 지나서 6개월 뒤에 올라가면 아차 저런 일이 있었지 이렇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종목에 관해서 공부를 하려면 꾸준히 해야 되고 꾸준히 이렇게 6개월 1년 살펴봐야 그 회사에 대해서 잘 알게 되고 우리가 아, 이 친구를 투자할 만 하겠구나라는 이런 어떤 확신이 섭니다. 우리가 어떤 주식의 확신은 제일 무서워요. 이런 확신이 제일 무서운데 이 확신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성공으로 갖추려면 바로 꾸준한 회사에 대한 공부와 그리고 뉴스를 좀 귀찮더라도 계속 살펴보는 거죠. 차트나 오늘 하루하루에 급등하는 거 이런 거보다는 이 회사가 왜 올라가고 있고 도대체 왜 가지? 왜 외국인들이 왜 사모으고 있지? 바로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히 분석을 해놔야 우리가 주식의 조정을 받아도 아, 이건 조정이구나. 100%가 올라왔으니까 당연히 조정할 수 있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서 이 기사들에 대해서는 한 번 더 보고, 자, 일단은 에이치엘비하고 별개인데 카카오를 한번 볼게요. 자, 카카오를 보는 이유는 역시 블랙록 펀드가 매수를 했죠. 자, 월봉에서 많이 무너지고 있죠. 지금 제가 이제 매일 시장 정리할 때 살펴드리는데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자, 굉장히 셉니다. 보면 장난 아니죠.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죠. 자, 저기 팔고 있죠. 근데 일단은 우리가 항상 상장기업 분석이라는 걸 통해서 지분 분석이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자, 물론 이제 지금은 나오진 않아요. 예전에 이 그 블랙록 펀드가 이렇게 매수하고 이런 게 좀 오래 전 거를 봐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살펴보는 시간이니까 자, 이렇게까지만 보고 여기 보시면 이제 장내 매도라는 이런 게 있죠. 그죠? 장내 매도 이렇게 뭐 8주 21주 많은 게 아니죠. 그죠? 그리고 4월 달에 보시면 요렇게 이런 분들이 이제 장내 매도를 했구나 하는 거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근데 근간에 아직 블랙록펀드가 빠져나간 건 없죠. 물론 아, 블랙록펀드가 안 빠져나갔으니 뭐 이렇게 잠깐 조정하고 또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본인의 판단에 남겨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블랙록펀드 담당자한테 가가지고 그 주식 매도할 거야? 물어볼 수가 없죠. 전화해서 받아주지도 않을 테고. 그러니까 단지 우리는 공시를 통해서 많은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금감원에서도 불성실 공실 법인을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 성실하게 공시해줘야죠. 근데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나 에이치엘비는 특히 공시를 잘 해줬다는 얘기죠. 여기서 예전에 몇 번 말씀드렸지만 특수관계인들이 우리 여기서 샀어 하고 공시해줬고 회장님도 자, 나도 여기서 샀습니다 라고 지분을 8.02%에서 8.10%로 늘렸습니다 라고 여기서 회장님도 공시했죠. 자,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서 사신 분들이 여기서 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르죠. 뭐 이분들한테 가서 이거 파실 거예요 물어보기 전에는. 근데 이제 우리가 모든 걸 많은 걸 판단했을 때 물론 회장님이야 회사 대표시니까 뭐 이거 1년, 2년, 3년 끌고 갈 수도 있고 우리는 이제 시차 액션도 해야 되고 하지만 이런 분들이 이렇게 빨리 블랙록 펀드가 여기서 빨리 매도할까? 이렇게 생각하기엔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더 많이 올라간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만큼 주식을 조금 길게 놓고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어쨌거나 쉽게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 친구들을 보기 전에 이렇게 잠깐 머리기사, 이거 사실 예전에 제가 이 팝업창 띄워가지고 다 알려드렸고, 또 이렇게 다 링크 걸어드렸어요. 또 한번 걸어드리고 잠깐 머리기사만 보고 가기로 하겠습니다. 자, 블랙록펀드가 에이치엘비 지분 5% 신규를 취득했는데 이게 작년 6월달 기사 1년 이상 들고 있는 거죠. 다 단순 투자 목적이죠. 단순 투자 목적. 뭔 얘기냐면 우리 에이치엘비에 투자해서 돈 벌 거야. 자, 이 얘기입니다. 자, 이 블랙록 펀드는 대단한 회사죠. 근데 이런 대단한 회사도 결국 손절을 쳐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아직 손절 안 치고 있죠. 손절 칠 이유도 없고. 자, 예전에 2019년도에도 이렇게 블랙록 펀드가 주요주 등극을 했어요. 그러면서 급등한 적이 있습니다. 꽤 오래됐죠, 이때는. 자, 세계 최대 운용사 블랙록이 카카오 지분 5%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직 나간 공시가 없죠. 물론 공시라는 게 이제 5% 이상 보유하게 되면 이게 3일이는가 5일이는가 아마 공시하게 돼 있어요. 저번에 제가 공부해서 알려드렸었는데 저도 조금 지식이 짧아서 머리 깜빡깜빡해요. 제가 아무튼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공시하게 돼 있습니다. 아직 안 나오고 있고, 이 블랙록 펀드는 미국 영향력, 이제 미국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영향이 중국보다 훨씬 커요. 자, 미국 주주 중 블랙록이 전체 보유 지분 가치 중 70% 이렇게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국내 상장사 지분 5% 이상이 다 미국 법인 45곳이에요. 그만큼 우리나라에 대한 영향력은 미국이 큽니다. 자, 그래서 물론 이제 블랙록 펀드가 빠져나가나 안 빠져나가나 주가가 올라간다거나 떨어진다거나 맞출 수는 없지만, 어쨌거나 아직도 많은 특수관계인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아직 안 나가고 있다는 얘기죠. 물론 이분들도 언젠간 다 차익 실현해요. 평생 이렇게 들고 있진 않으니까. 그럴 땐 반드시 또 공시라는 걸 하게 돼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벌써 이제 주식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추세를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어라? 이 친구가 벌써 5주선을 깨고 내려오네? 어라? 월봉에서 5개월선 같은 걸 무너뜨리고 있네? 뭔 일이지? 그러고 나중에 공시 보면 확실히 추세를 깬다는 건, 이렇게 깬다는 거는 지나고 났더니 대주주가 매도했네? 지나고 났더니 특수관계 매도를 했네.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식의 추세를 유지한다는 건 우리가 모르는 좋은 일이 있는 거고, 추세를 깨고 우하향으로 내려온다는 건 우리가 모르는 안 좋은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 추세에 순응한다고 하죠. 보통 주식 기본 책자들이 있어요. 기본 책을 읽으면 제일 먼저 하는 말들이, 많은 전문가분들이 주식은 추세에 순응한다는 말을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주식이 추세에 순응한다는 건 일봉에서 보지 않아요. 자, 일봉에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추세에 순응하네 이런 게 아니고, 반드시 장기적인 차트인 월봉에서 큰 그림을 놓고 주식이 추세 우상향하는 중이구나, 저점도 자꾸 높아지고 이 회사가 잘 뻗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이제 공매도하고 대차잔고를 좀 제가 살펴봤는데, 보시게 되면 이 공매도도 역시 이 HLB하고 HLB 생명과학은 어찌나들 이 공매도 분들이 사랑하시는지, 자, 이 셀트리온도 그렇고, 자, 2.80%, 2.90%, 45억, 65억 6,500만 이렇게 매일 나오고 있죠. 사실 적진 않아요. 이때 9월 2일 때는 자, 이렇게 190억 가까이 나오는 대단한 거죠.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 HLB 생명과학도 이렇게 38억, 54억, 63억 뭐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뭐 2% 이하가 없죠. 이렇게 굉장히 괴롭히고 있는데, 그러나 이 공매도가 예상이 된 대차잔고가 늘어나면 앞으로 공매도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죠. 일단 주식을 빌려놔서 우리가 공매도 할 거야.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자, 에이치엘비를 보면, 자, 공매도도 늘어나고 이 신규 수량도 늘어나지만 그만큼 상환 수량도 빠르게 늘어나죠. 빨리빨리 상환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9월 6일 날 보면 21만 주의 신규 수량이 생겼지만 상환 수량이 110만 주죠. 빨리 갚아야 돼, 우리. 야, 저거 빨리 갚아. 에이치엘비 안 그러면 큰일 나, 우리. 이렇게 됩니다. 자, 공매도에는 이런 거죠. 자, 공매도는 보시면 우리가 주식을 여기서 팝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없으니까 어디서 빌려와요. 빌려서 얘를 팔아요. 일단 없는 주식을 팔았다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공매도라고 부르죠. 근데 빌려왔으니까 이 친구들한테 갚아야죠. 비싸게 갚으면 손해죠. 그러니까 주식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갚습니다. 그럼 요만큼의 차익이 생기죠. 이게 공매도의 원리인데, 여기서 떨어질 줄 알고 여기서 주식을 빌려서 공매도를 했는데 어라? 자꾸 올라가네. 빨리 안 갚으면 손실이 계속 커지죠. 그러니까 대차잔고, 이제 대차잔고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우리 주식 공매도 할 거야. 대차잔고를 계속 늘려놓고 있는데 <laughs> 주식이 안 떨어지죠. 계속 올라가죠. 야, 얼른 갚어. 얼른 갚어. 자, 이렇게 되는 게 바로 대차잔고의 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대차잔고가 늘기도 하지만 빨리 갚기도 하죠. 자, 어제도 신규는 23만 주지만 상환 수량이 53만 주. 물론 공매도도 늘고 있기는 해요. 늘고 있기도 하지만 요렇게 대차잔고를 갚는 속도도 빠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들도 조금 좀 만만치 않은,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공매도 대차거래 정보는 매매 2길에 조회가 되고, 이 정보는 한국예탁결제원, 한국증권금융증권회사 합산 정보를 금융투자협회에서 제공한 자료에 저도 이 정보를 바탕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따라서 실시간으로 틀릴 수 있고 정확하게 뭐 상환수량 몇 주, 잔고수량 몇 주, 프로테이까지 정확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다 이렇게 맞게끔 흘러가는 거를 말씀드리고, 이런 거에 관한 모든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정보 이용자에게 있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모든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도 본인에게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사실 저는 이제 에이치엘비 굉장히 좋게 봐요. 지금은. 예전에 이 기술적으로 보면 이 박스권을 탈출했을 때가 굉장히 좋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것 좀 주식이란 모르죠. 이게 아무리 좋아도 결국은 시장에 좌지우지 되죠. 뭐 갑자기 미국에서 금리를 확 올리고, 우리나라가 뭐 어떻게 잘못되거나 중국에서 압박이 세지면 주식이라는 게 아무리 좋아도, 개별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무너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까지 대처가 안 되죠. 그래서 주식은 대응 영역이고, 많은 돈을 갖다 몰빵하지 말라는 게 그래서 그렇죠. 근데 자금 운용에 해당하는 부분은 어쩌거나 투자분들께서 이제 스스로 판단하시는 게 제일 좋고, 지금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상당히 추세가 좋은 게 맞습니다. 자, 월봉에서 보면 장기적으로 잘 뻗어 있고, 오늘이 특히 금요일이죠. 금요일은 주봉이 마지막인 주봉이 완성되는 날이에요. 이 봉 하나가 주봉입니다. 추세가 유지가 될 땐 절대 우선 이탈하지 않아요. 단지 지금 이제 시간이 12시가 다 돼가는데 여기 변곡점 하나가 있어요. 이 자리를 오늘 깔끔하게 종가상 뚫어주면 이 자리는 깔끔하게 지지선이 돼요. 우리 다음 주에도 이 밑으로 안 떨어질 거지롱. 이렇게가 돼요. 하지만 깨놓으면 한 주 정도는 또 쉴 수 있고 옆으로 갈 수 있는, 우리 옆으로 가면 더 좋아요. 주식은 올라가다 옆으로 갈 때가 더 좋습니다. 박스권 돼서 바로 날아가거든요. 자, 이런 현상이 있고, 아직 지금 장 중에는 큰 이상이 없고, 자, 공매도 대차거래의 싸움이 좀 재밌게 펼쳐져서 제가 계속해서 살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